창세기 22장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연단하기 위해 그를 시험하는 이야기입니다. 어제 묵상한 22장 전반부에서 아브라함이 내적인 갈등을 잘 이겨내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였습니다. 아들 이삭을 번제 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아브라함은 머뭇거리지 않고 의문을 제기하지도 않고 즉시 그리고 온전히 순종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 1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는 것을 막으시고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11절, 12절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아 번제를 드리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자를 보내서 아브라함을 막는 이야기입니다. 11절, 12절 말씀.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자 천사를 보내셔서 급하게 아브라함을 두 번 부르시고 이삭에게 손을 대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2절 하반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독자까지도 아끼지 않은 것을 칭찬하시면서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제야 알았다라는 이 구절은 이 전지하신 하나님, 즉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비추어 볼 때 이해하기 어려운 구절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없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아브라함을 격려하는 말씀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사건을 통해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확인해 주시고 깨우쳐 주셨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굳게 하시려고 아브라함을 시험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의 결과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이 아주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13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삭 대신에 당신이 친히 준비하신 다른 제물로 번제를 드리게 하십니다. 13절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주변을 살펴보니 수풀에 뿔이 걸려 있는 한 숫양을 발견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 대신에 그 숫양을 제물로 삼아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14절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아브라함은 자신이 제물로 바친 숫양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념해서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 즉 여호와께서 준비하심이라고 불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삭 대신에 제물로 바칠 제물을 미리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십니다. 15절 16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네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아끼지 않고 당신에게 바친 것을 칭찬하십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 아브라함의 믿음을 견고하게 하셨고, 그렇게 믿음을 견고하게 하신 후에 복을 약속해 주십니다. 이는 믿음이 견고한 사람만이 그 하나님의 복의 약속을 받아들일 수 있고 그 복을 누릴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17절 18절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크게 번성해서 하늘의 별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아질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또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라고 하였는데, 이것은 아브라함의 후손을 대적하는 그 원수를 아브라함의 후손이 이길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방해가 있겠지만 그런 방해를 다 이기고 그의 후손이 번성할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18절 하반절에서 그런 복을 주시는 이유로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삭을 바치기 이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복을 여러 차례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아브라함의 순종으로 복을 주시기로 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이 더 확고해졌다 하는 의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이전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복을 분명하게 깨닫고 더 확고하게 하고 그 복이 실현될 날이 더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19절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브라함은 본래 살던 브엘세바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복에 대한 믿음을 확고하게 하고 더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살게 되었습니다. 20절 이하 말씀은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나홀 집안에서 리브가가 태어나고 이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아내가 됩니다. 그 이야기가 창세기 24장에 나옵니다.
20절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여기서 밀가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부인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나홀과 밀가 사이에서 자녀들이 태어나는데 21절, 28절을 보면 그 둘 사이에서 아들 8명이 태어납니다. 그 중에 막내 아들이 브두엘인데 이 브두엘이 리브가를 낳았습니다. 이 리브가는 그래서 나홀의 손녀이면서 동시에 이삭의 부인 아브라함의 며느리가 됩니다. 24절 말씀을 보면 나홀의 첩 르우마도 아들을 4명 낳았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한 아브라함에게 이전에 약속한 복을 더 분명하게 깨닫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전에 복을 주시기로 약속하신 것을 재확인하고 그 복을 받을 날을 기다리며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의 믿음을 굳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복이 더 분명하게 드러나고 그 복을 받을 날이 더 가까워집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더 풍성해지고 더 가까워집니다. 고대의 교부들은 창세기 22장에 나오는 이 이삭이 장차 오실 예수님을 미리 보여준다고 해석했습니다. 이삭은 자기를 죽이는 그 아버지 아브라함의 행위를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아브라함에게 온전히 순종했습니다. 이러한 이삭의 모습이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아버지 하나님에게 온전히 순종하신 예수님을 닮았다라고 해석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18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된 기초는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손 이삭의 순종입니다. 예수님 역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바로 이러한 순종으로 온 세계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을 더 충만히 누릴 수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세상 만민에게 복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더 큰 복을 누리고 또 더 많은 이들에게 복을 끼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더 굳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복을 더 분명하게 드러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복을 약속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더 분명하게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께 순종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복을 더 풍성하게 누리고 더 많은 이들에게 복을 끼치며 살게 하옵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한 주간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셔서 오늘 여기까지 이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의 손길을 되돌아보며 우리의 마음이 사랑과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굳게 믿고 언제 어디서나 감사하며 담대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모든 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